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삼 년 동안 포스트 시즌에서 십팔 세이브 영 블론 영 점 육오를 기록하고 양키스의 월드시리즈 삼 연패를 이끈 리베라는 이듬해 연봉으로 천이십오만 달러를 요구합니다. 반면 양키스는 구백만 달러를 제시합니다. 이천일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될 예정이었던 리베라는 양키스와 다년 계약에 합의하는데요. 저는 발표된 리베라의 계약을 보고 무척 놀라게 됩니다. 사 년 삼천구백구십만 달러 계약이었기 때문입니다. 천하의 리베라도 연평균 천만 달러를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마무리에 대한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생각을 알 수 있었는데요. 사사키 가즈히로, 이와세 히토키 등 마무리 투수가 심심치 않게 최고 연봉을 받았던 일본 야구와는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 마무리의 연봉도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천육 년 빌리 와그너가 사 년 사천삼백만 달러 계약으로 메츠에 입단하면서 최초의 천만 달러 연봉을 받았고, 이천팔 년 리베라가 양키스와 삼 년 사천오백만 달러에 재계약하면서 천오백만 달러의 벽이 무너집니다. 이천십육 년이 시카고 컵스의 우승으로 끝난 후 아롤디스 채프먼이 큰 주목을 받습니다. 마무리 최초의 이천만 달러 연봉에 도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 년 일억 천만 달러라는 마무리 최초의 일억 달러 계약과 연평균 이천이백만 달러를 요구했던 채프먼은 하지만 양키스와 오 년 팔천육백만 달러에 계약함으로써 역대 최대 규모 계약과 연평균 천칠백이십만 달러 최고 연봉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그로부터 육 년이 지난 이번 겨울 이천만 달러 마무리가 드디어 탄생했습니다. 주인공은 메츠 마무리 에드윈 디아스인데요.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디아스는 메츠와 오 년 일억 이백만 달러에 합의함으로써 마무리 투수로는 채프먼을 넘어서는 최초의 일억 달러 계약과 최초의 이천만 달러 연봉을 달성했습니다. 디아스는 연평균 이천사십만 달러 계약으로 지난해 리암 핸드릭스가 화이트삭스와 삼 년 오천사백만 달러에 계약하면서 세운 연평균 천팔백만 달러를 경신했는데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핸드릭스의 계약은 사 년차에 천오백만 달러의 팀 옵션이 있고 화이트삭스가 팀 옵션을 거절하면 천오백만 달러의 buyout을 줘야 하기 때문에 옵션을 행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에 핸드릭스의 계약은 삼 년 오천사백만 달러가 아니라 사 년 오천사백만 달러 계약이기 때문에 연평균 천팔백만 달러가 아닌 연평균 천삼백오십만 달러 계약이 됩니다. 이에 디아스의 평균 이천사십만 달러는 채프먼의 천칠백이십만 달러를 경신한 계약입니다. 비록 메츠의 포스트 시즌은 실망스러웠지만 디아스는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십칠 세이브를 기록하고 마리아노 리베라상을 받은 디아스는 그해 겨울 카노와 함께 메츠로 트레이드됩니다. 메츠가 디아스를 얻기 위해 카노를 떠안은 트레이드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디아스는 이십칠 세이브 칠 블론 오 점 오구의 대참사가 일어났고 이천이십 년 육 세이브 사 블론, 지난해 삼십이 세이브 육 블론 삼 점 사오를 기록하며 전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게 됩니다. 심지어 디아스는 자신의 등장곡인 나르코를 틀지 못하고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디아스는 삼 년의 부진을 끝내고 강력한 마무리로 돌아옵니다. 슬라이더의 구사 비율을 크게 늘리고 포심의 구사를 줄이는 대신 구속을 크게 끌어올린 조정이 통함으로써 이알에이 일 점 삼일, 에프아이피 영 점 구공을 기록했고 슈월터 감독이 하이 레버리지 상황을 맡기는 불규칙한 등판을 했음에도 삼십이 세이브 사 홀드 삼 블론으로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일일 경기에서는 티미 트럼펫의 라이브 연주 속에 등장해 공 아홉 개로 경기를 끝내는 최고의 장면을 연출합니다. 문제는 디그롬이 칠 이닝 구 케이 일 실점을 하고 브랜든 니모가 슈퍼캐치를 했으며 디아스가 다저스의 구회를 봉쇄한 그 경기가 결과적으로는 메츠가 샴페인을 일찍 터트린 경기가 됐다는 겁니다. 푸에르토리코 출신으로 카를로스 코레아, 호세 베리오스와 같은 지역에서 자란 디아스는 동생인 알렉시스 디아스도 똑같은 투구폼과 똑같은 슬라이더로 올해 신시내티에서 데뷔했는데요. 십 세이브 십삼 홀드 일 점 팔사로 시즌을 끝낸 알렉시스는 신시내티의 개막전 마무리가 유력합니다. 디아스가 현 시점 최고의 마무리이자 가장 폼이 좋은 마무리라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데요. 문제는 디아스가 에프에이 로이드 없이도 슬라이더를 육십 퍼센트 이상 던지고 포심 평균 구속이 구십구 점 일 마일을 찍은 현재의 구위를 얼만큼 오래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디아스의 오 년 계약은 이십구 세 시즌부터 삼십삼 세 시즌을 커버하는 계약으로 마무리는 노화가 빨리 오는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디아스의 계약이 더 우려스러울 수밖에 없는 건 메츠가 대형 계약의 적중률이 에인절스만큼이나 떨어지는 팀이라는 건데요. 린도어와 십 년 삼억 사천백만 달러 계약은 올해가 첫 해였기 때문에 판단하기 어렵지만 라이트와 칠 년 일억 삼천팔백만 달러 계약은 칠 년 동안 승리 기여도가 칠 점 팔이었고 백이십 경기 이상 출장한 시즌이 한 시즌이었기 때문에 크게 실패한 계약이었습니다.
디그롬과 오 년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달러 계약은 첫 해인 이천십구 년에 두 번째 사이영상을 따내며 출발이 좋았지만 지난 이 년간 스물여섯 경기 등판에 그쳤고 opt-out이 행사됐습니다. 미네소타에서 거저 데려오다시피 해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달러를 준 산타나의 육 년 계약도 첫 삼 년은 성공적이었지만 이후 삼 년은 대실패로 돌아갔고 슈어저에게 준 삼 년 일억 삼천만 달러의 연평균 사천삼백삼십삼만 달러 계약도 위험한 출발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스페데스와 맺은 오 년 일억 천만 달러 계약은 메츠 역사상 최악의 계약에 해당됩니다. 이에 디아스에 앞서 맺은 일곱 개의 일억 달러 계약 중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 계약은 벨트란과 맺은 칠 년 일억 천구백만 달러 계약이 유일합니다. 벨트란은 메츠에서 승리기여도 이십칠 점 구를 기록했고 잭 윌러를 남겨주고 떠났습니다. 첫 번째 과제였던 디아스를 붙잡는 데 성공한 메츠는 에프에이로 풀린 선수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 번 타자이자 중견수 브랜든 니모, 디그롬이 결국 opt-out을 선언함으로써 디그롬, 베싯, 카라스코, 워커 선발 네 명과 디아스와 함께 불펜 트리오였던 애덤 오타비노와 세스루고 그리고 불펜 투수 트레버 메이까지 무려 여덟 명의 핵심 선수가 에프에이로 풀렸습니다. opt-out을 가지고 있었던 선수들은 대체로 권리를 행사하는 분위기인데요. 콜로라도를 떠나 세인트루이스로 왔을 때 카디널스에서 은퇴하고 싶다고 했던 아레나도가 본인에게 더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도 opt-out을 행사하지 않은 것과 달리 카를로스 코레아, 젠더 보가츠, 카를로스 로돈은 예상대로 opt-out을 행사했습니다. Opt-out은 현 소속팀을 떠나겠다는 게 아니라 날 잡으려면 더 좋은 계약을 달라는 의미입니다. 반면 올 시즌에 앞서 휴스턴과 이 년 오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지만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벌랜더는 아직 opt-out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옵션을 거절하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 선수 중에는 샌디에고 선수들도 두 명이 있는데요. 프로파는 팔백삼십삼만 달러 상호 옵션을 거절했습니다. 저는 올해 승리 기여도가 삼 점 일로 좋지만 플레이의 기복이 너무 큰 프로파는 잡지 않는 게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반면 오백만 달러의 선수 옵션을 거절한 수아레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모습에 이대로 보내기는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게 타결된 이번 씨비에이 때 구단주 측은 국제 아마추어 드래프트를 받아들이면 qualifying offer를 없애주겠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선수 노조가 최종적으로 거부함으로써 qualifying offer 제도는 유지됐습니다. Qualifying offer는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선수에게 그의 상위 백이십오 명의 평균에 해당되는 연봉으로 일 년을 더 뛰어달라고 제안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류현진은 이천십구 년 다저스가 제시한 천칠백구십만 달러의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이고 에프에이 제수에 도전해 대성공을 거둔 바 있습니다. 반면 지난해 열네 명 중에서 유일하게 수용한 샌프란시스코 브랜든 벨트는 올해 최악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올해는 천구백육십오만 달러인 qualifying offer 제시 여부를 구단들은 금요일까지 결정해야 합니다. 에인절스 페리 미나시안 단장은 이번 겨울 오타니의 이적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인절스는 구단 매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구단주가 오기 전까지는 오타니에 대한 결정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코레아를 잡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미네소타는 소니 그레이의 천이백오십만 달러 옵션을 행사했고, 양키스는 세베리노의 천오백만 달러 옵션을, 화이트삭스는 팀 앤더슨의 천이백오십만 달러 옵션을, 필리스는 놀라의 천육백만 달러 옵션을 행사한 반면 잭 애플리는 천오백만 달러 상호 옵션을 거절하고 에프에이가 되는 쪽을 택했습니다. 워싱턴은 넬슨 크루즈의 상호 옵션 천육백만 달러를 먼저 거절했습니다. 아들 잭슨 할러데이가 올해 볼티모어의 일 순위 지명을 받은 맷 할러데이는 세인트루이스의 벤치코치가 됐습니다. 세인트루이스는 스킵 슈마커가 매팅리에 이어 마이애미의 감독이 되면서 벤치코치 자리가 공석이 된 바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